여러분들 카톡으로 의견 많이 주고받으시잖아요. 카톡은 좀 빨리 치고 빨리빨리 의사 전달을 하다 보니까 헷갈리는데 하면서도 그냥 쓰시는 경우도 있죠. 이거 국어원에서 헷갈리는 표기 1위 한 거예요. 뭐냐면 유의어가 많아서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맥락에서는 이런 말로 대체할 수 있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두 가지 중에서 뭐가 더 적합한 거지? 아니면 뭐가 맞는 거지? 이런 궁금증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유의어들을 잘 확인하시고 활용하시면 풍부한 언어 생활을 하실 수 있죠. 여러분들 카톡으로 의견 많이 주고받으시잖아요. 카톡은 좀 빨리 치고 빨리빨리 의사 전달을 하다 보니까 헷갈리는데 하면서도 그냥 쓰시는 경우도 있죠. 오늘 몇 가지 짚어보시면서 우리 정확하게 자주 틀리는 단어 짚어보고 잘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는 아이에 대하고 어이에 대해요. 사실 요거는 발음이 구별이 되긴 해요. 대는 좀 크게 벌려야 되고 대는 좀 작게 입을 벌려서 표현해야 되는데 제가 설명을 할 땐 아이에 대해, 어이에 대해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둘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거 있죠. 거기 맛있대 이렇게 아이 쓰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거기 맛있다고 해가 줄어든 말이에요. 이 아이에 대는 다고 해가 줄어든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가보지는 않았어. 근데 내 친구가 가봤는데 거기 진짜 맛있다고 해. 정말 맛있대. 그럴 때는 아이를 쓰시면 돼요. 이런 거 있죠. 내가 직접은 못 봤는데 누군가가 그러는데 그 사람 진짜 예쁘대. 그럼 뭐 써야 돼요? 아이의 대를 쓰시면 돼요. 예쁘대. 그 다음에 이 어이의 대는 이거예요. 한번 제 억양을 들어보세요. 야, 거기 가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대. 이렇게 표현할 때요. 그러니까 이건 자기가 직접 경험한 거예요. 아이에 대는 자기가 직접 경험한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듣고 전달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이에 대는 진짜 맛있대. 구별하시는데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어이에 대는 더라, 던데로 바꿀 수 있어요. 거기 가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 진짜 맛있던데? 이건 자기가 과거에 경험한 거잖아요. 그래서 어이에 대해는 자기가 직접 경험해서 과거의 일을 회상하면서 얘기할 때, 그 다음에 아이에 대해는 자기가 직접 경험한 게 아니고요. 다른 사람에게 들은 거예요. 이거 국어원에서 띄어쓰기 다음으로 1위 한 거예요. 헷갈리는 표기 1위. 표기로는 돼, 돼가 잘 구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돼지 되냐, 그냥 되냐 이렇게 많이 표현들 하세요. 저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거 앞과 뒤로 그렇게 표현을 할게요. 이 뒤에 있는 돼지 되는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돼, 어가 줄어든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여름이 되어서 이렇게 쓰잖아요, 우리가. 지금 들으시는 분들 되어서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되어서를 쓰잖아요. 근데 우리가 되어서를 다 말하지 않거든요. 여름이 돼서 새 옷을 사야 되겠다 뭐 이렇게 얘기할 때 되어를 줄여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되지되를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름이 돼서 이렇게 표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되어가 나와야 되지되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름이 되고라고 하면 그거는 되지되가 아니죠. 왜냐하면 되어고가 아니잖아요. 되어로 풀 수 있어야 되지대로 줄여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있죠? 밤이 되었다. 이거 우리 돼지대자 쓰고 밑에다 쌍시옷 쓰잖아요. 밤이 됐다. 그죠? 그래서 이 돼지대는 항상 되어로 풀어버릴 수도 있어야지 쓸 수 있는 거다. 여기서 한 가지만 딱 기억하세요. 아, 되지되는 되어가 들어가도 어색하지 않아야 쓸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너무하고 정말도 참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과거에는요, 너무는 부정적인 맥락에서만 쓰는 부사였어요. 지나치게 이런 뜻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죠. 아, 정말 내가 감기 기운 있는데 너무 힘들다. 그 다음에 너무 춥다. 정말 내가 걸을 수도 없이 너무 추워. 이렇게 부정적인 맥락에서 많이 썼단 말이죠. 근데 요즘은 너무 좋다, 너무 멋있다 이렇게도 쓰다 보니까 아예 뜻풀이가 바뀌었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지나치게였는데 요즘은 이제 뜻풀이가 어떻게 됐냐면은 어떤 정도 그 이상으로, 일정 정도 수준 이상으로 라는 의미로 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 의미에 따르면 긍정 맥락이나 부정 맥락에 전부 너무를 쓸 수는 있게 해줬는데요. 근데 이거는 너무를 꼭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저도 지금까지도 부정적인 맥락에는 너무를 좀 쓰지만 긍정적인 맥락에선 여러 부사를 써요. 정말 멋있다. 매우 멋지다. 참 잘한다. 이렇게 저는 다양한 부사를 쓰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부정적인 맥락에서는 그냥 너무 쓰시고 긍정적인 맥락엔 다른 부사를 쓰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폭넓게 언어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왜 있잖아요. 영어로 말하면 why, 왜 이런 거는요. 웬일인지 말이야. 오늘 좀 마음이 그래. 이렇게 얘기할 때 있죠. 그건 왜인지 모르게 이럴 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럴 때요. 그럴 때 나오는 표현이고요. 지금은 요것도 여러분들 줄어든 말이거든요. 이 웬만하면이 뭐냐면 웬만하다의 이제 활용형인데 이 웬만하다가 우연만 하다가 줄어든 거예요. 그래서 이 우연만 하다가 줄어든 거기 때문에 우가 나와야 돼요. 오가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연만 하다라는 말이 있나 이러실 거예요. 사전 한번 찾아보세요. 굉장히 좋은 의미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웬만하면 이라는 거는 형편이 어느 정도 괜찮으면 이런 의미로 우리가 많이 쓰는 거잖아요. 어원적인 의미도 그렇거든요. 우연만 하다에 줄어든 말이기 때문에 오가 나올 수 없고요. 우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뒤에 있는 것처럼 웬만하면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왜 요건이요. 웬일인지 모르게, 왠지 모르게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왜인지 이거니까 그럴 때는 왜, 오, 아, 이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띄어쓰기도 좀 신경이 쓰이시죠? 이제 카톡 워낙 빨리 하시다 보면은 띄어쓰기 그냥 우리 서로 안 하고 하자 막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경우도 있는데, 요즘은 공적인 언어 생활을 또 카톡으로도 요즘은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경이 쓰이실 거예요. 여기서 같이 먹자 이렇게 이제 하실 때요. 같이는 함께라는 뜻을 나타내는 부사 하나의 단어, 먹다 요거는 동사 하나의 단어잖아요. 여러분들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각 단어는 띄어쓰는 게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함께 먹자, 함께 가자, 함께 읽자 뭐 이렇게 얘기할 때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다 각 단어예요. 그러면 띄어서 앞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일단 각 단어는 띄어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띄어쓰기에서 많은 부분이 이제 좀 해소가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할 수 있다 이런 표현할 때 이제 수 띄어쓰기를 생각보다 질문을 많이 하세요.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각 단어는 띄어요. 할 동사 하다예요. 수 의존명사. 가능성이나 능력을 나타내는 수, 의존명사 하나의 단어예요. 있다, 형용사예요. 동사, 의존명사, 형용사. 각 단어는 어떻게 한다고요? 띄어쓰죠. 그래서 할 띄고 수 띄고 있다 이렇게 쓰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할 수 있다, 갈 수 있다, 지킬 수 있다, 제출할 수 있다 이럴 때 전부요. 이 수를 앞말과 띄어 쓰셔야 돼요. 이게요, 안 되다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안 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공부가 안 된다 이럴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 공부 잘 될 때 있죠. 그리고 안 될 때도 있죠. 그 공부가 잘 되다 안 되다가요 다 한 단어예요. 붙여 쓰는 단어가 있어요. 그런데 되지 않다라고 할 때 안부정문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또 그건 안 하고 뒤를 띄어요. 제가 정리를 하면 안 되다 다 붙이는 동사 한 단어가 있고요. 안 띄고 된다로 쓰는 부정문이 있어요. 이제 요거를 어떻게 좀 구별하시면 되냐면은 안 되다의 반대말이 잘 되다예요. 공부가 잘 안 돼. 너는 공부 잘 돼? 이렇게 얘기할 때는 안 되다 붙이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기계가 작동돼? 라고 물어봤어요. 작동 안 돼? 이렇게 표현할 때는 안 띄고 되다예요. 작동되지 않다 이렇게 안부정문을 표현할 때는 안 띄고 되다를 쓰시면 되는 거고요. 잘 되다의 반대는 안 되다 한 단어 붙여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농사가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죠. 이건 뭘 쓰면 될까요? 이건 약간 정도의 뜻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안 되다 잘 되다 반대말이잖아요. 그래서 농사가 잘 되다 농사가 안 되다 이거는 안 되다 붙이셔야 돼요. 그 다음에 기계가 잘 돌아가? 잘 돌아가지 않아? 이럴 때는 작동되다, 작동이 안 띄고 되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는 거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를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국립국어원 전화로도 물어보시고 또 온라인 가나다로도 물어보시는데, 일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는 다 쓰실 수 있는데요. 고맙습니다를 조금 더 권유를 해요. 추천을 하는 언어죠. 말 그대로 둘 중에 하나라고 하면. 근데 이 이유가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감사합니다는 일본식인가요? 아니, 그렇지는 않아요. 이 감사가 한자어이긴 해요. 우리 한자어는 자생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나 일본을 통해서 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 감사를 중국어 사전이나 일본어 사전에 보시면 다 있어요. 이 다른 언어가 들어와서 이제 감사라는 이제 한자어가 바탕이 돼서 만들어진 것이긴 하고요. 고맙습니다는 이제 이 어원적으로 고마하다, 고마하다라는 게 공경하다, 굉장히 좋은 의미가 들어있는 단어를 바탕으로 했다고 이제 어원학자들이 설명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고맙습니다는 순 우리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고맙습니다를 좀 더 권장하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텔레비전이나 방송에서 끝에 인사할 때 감사합니다 안 해요. 다 고맙습니다로 하거든요. 그거는 좀 고유어를 살려 쓰자는 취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둘 다 쓸 수 있는데 그럼 둘 중에 하나를 권장한다면 인사말로 고맙습니다를 권장한다. 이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가게에 들리세요? 들르세요? <laughs> 어디에 잠깐 머물다가 오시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들르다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사실 으 발음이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그래서 들르, 거기에는 으가 모음이 두 개나 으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발음하려고 들리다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시죠. 그런데 어디를 경유해서 오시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들르다예요. 그러니까 가게를 들러서, 가게를 들렀다. 너 거기 가게 들러서 와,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게 맞고요. 들리다는 뭐예요? 귀에 소리가 들리다죠. 그래서 이 들리다는 소리가 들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들르다는 어디에, 어떤 장소에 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들르다와 들리다가 다르다는 거. 그 다음에 가게에 들르다, 소리가 들리다, 이렇게 두 개는 사실 관련성이 없지요. 그런데 이제 이런 발음의 편의성 때문에 자꾸 들르다를 들리다로 발음하다 보니까 헷갈리는 단어가 됐어요. 잘 구별하실 수 있죠? 책과삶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추가로 드릴 말씀은, 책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주로 구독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정말 인생에서 책을 가까이 하는 것만큼 나에게 양식이 되고 나를 성장시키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책과 삶에 나와서 드린 말씀 잘 마음속에다 담아주시고 언어 생활 하신다면 우리가 서로 편안하게 행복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는 우리나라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